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성 맞다.
초보입니다.
아, 초보세요.
초보입니다. 플레이 시간 삼십칠 시간입니다.
아, 삼십칠 시간이 고인물인데?
어, 난 이...
명훈이가 나보다 더 많이 했는데?
나 지금 켜서 감옥 당했다.
오케이, 오늘 벌써 속는 사람 많고.
진짜 어이없네.
어쩐지 말이 되나 했다.
와, 근데 나는 오늘 중에 약간 범인 제일 모를 것 같은 사람 꼴랑이님이야. 범인이 걸려도 안 걸려도 말을 안 하셔.
말 안 하고 추리하게 한번 해볼게요. 약간 유명한 식으로.
뭘 말을 하고 추리를 해요. 말을 하세요.
이춘향이요. 구독. 혹시 모르니까 손목 보호대 좀 해야지. 이나 감블러. 이제 슬슬 쿨타임 돌았는데? 바로 죽일 사람이냐? 히나가 혼자 내려와? 미션을 안 하고? 히나 처음 할 텐데? 음, 미션을 해야 돼.
어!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신고해? 어! 어떻게 신고해? 어떻게? 야!
와, 명훈이가 시체에서 탭댄스 추고 있는데?
아니야, 이거 이거 지금 춘향 누님이 썰고 뒤로 돌아가다가 그 신고하는 키를 몰라서 춘향 누님이 지금 낚시하는 겁니다.
어.
와, 이걸 연기를 한다.
어, 어디서, 어디서 죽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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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서 죽었는데?
복도, 화장실 앞에 있는 복도.
네, 복...
잠깐만, 이거 명훈님 같아요.
아니 벌써부터 감성출이야?
아니, 저 눈물이라도 흘릴까요? 이거 믿어주실래요 그러면? 네?
근데 명훈이 저 다른 거는 그렇다 치는데 오늘 오늘 몇 시간 게임 하셨다고 뭐 자랑하시지 않았어요?
아니, 그거 사십 몇 시간이 신고를 못해.
아니, 이게 띄엄띄엄 해가지고 그 키를 제가 까먹으면 키가 뭐죠 혹시?
네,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왜요? 왜요? 탬탬버린님 왜요?
아니 나도 처음 할 때 그랬어. 나도 나도 까먹었어. 이번엔 그냥 넘어가도 넘어가도 될 듯?
어. 춘향 누님이 지금 죽이고 뒤로 돌아와서 신고를 했다고요.
내가 연못에서 맞아, 명훈이가 범인이라니까.
명훈이 거짓말하고 있어.
춘향 달고 아니면 나를 달아. 이거 아니다. 맞게. 맞게 걸게.
춘향 범인일 때 항상 하는 거잖아.
아우
눈물 흘립니다. 진짜 눈물 흘립니다.
명훈이 저렇게 선하게 말하고 있는데 맞아요? 명훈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진짜 템템 나, 나, 나 믿어줘 진짜 저 사람이야. 내 눈앞에서 봤어요. 어어 왜 내, 왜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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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아니야,
아니면 아니면 나를 달라.
와!
아니면 나를 달라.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도도새 승리.
근데 저는 맞췄잖아. 명훈이 범인이라고.
아니 명훈님 잘한다면서 완전 허접이었잖아요. 뭐예요?
아니
명훈님 삼십 몇 시간 다 어디감?
아니 그니까.
스페이스바였나?
그게 왜 궁금할까?
누가 죽었으면 좋겠다. 좀 찾아보게.
이제 슬
이춘향이요.
탬탬버린 딱 걸렸습니다.
이춘향? 이춘향이요.
저를 죽이고 싶겠죠?
이춘향이요. 제가 언니를 왜 죽여요?
야! 옆에 오지 마세요! 죽이고 싶잖아요!
와 진짜 상처받은.
시로이나 코렛트 명훈.
드디어 일단 살아있잖아.
음.
죄송합니다. 이거 미션인 줄 알고 들었는데. 근데 우리 회의가 필요한 시점이긴 했다, 그죠?
어디서 죽은 건지 모르, 모르네.
잘했어.
저거 미션처럼 생기긴 했어.
다 같이 있었는데.
유비가 누를 수밖에 없어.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파피오리가 있는데?
야 파피오리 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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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 누구야?
효니 효니 형님 같은데?
어? 잠깐만.
잘 어울리는데?
어, 나 우리 나 사람 모르는데. 잠깐만. 레트님, 레트님인데 그러면?
아 이거 나 진짜 억울한 게 나 아무것도 안 하고 난 사람들하고 원래 같이 있었는데 내가 왜 오리야?
저 별로 사람이랑 많이 안 만났는데 저 만난 사람이 코레트님밖에 없거든요.
아 뭐래? 마지막에 같이 만났는데.
아직 타비님이랑 붕어님 중에 한 명 죽었잖아요.
음.
혹시 아, 직업 알고 있는 거 있어요?
저는 근데 그 한 분이 어디서 죽었는지 알겠어.
아 뭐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동원은 살짝 스치긴 했었어 아까.
모른다고? 모른다고? 그러면
나오네.
아마 시체는 그 로비 쪽 내려갈 때 있을 거예요.
음. 음.
범인분 빨리 저를 죽이지 않는다면 저 다음 회의 시간 때 본인을 말하겠습니다.
어? 그래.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그냥 못 본 거야.
잘 가라 범인.
아,
잘 가라 범부.
와 레트가 어떻게 죽었지? 진짜 웃긴다.
코렛트 왜 죽었냐?
몰라 몰라.
뭔
<laughs>
다 모아가지고 한 번 해주길래 했는데. 아.
아니 억울하잖아.
누구한테 죽었어?
죽었어?
나 점내가 범인인 거 같아서 법, 일부러 따라다녔어.
어, 나
어? 아 뭐야?
비둘기죠.
나 또 죽어? 이 취향이야 이번에?
미안한데 나는 내가 지나가는 거였고 레트 너가 따라오고 있는 거야.
춘향님 근데 나는 내 운명을 알고 있어. 어차피 죽을 걸 차라리 날 지금 죽여 춘향님.
아니야 내가 아닌데 어떻게 죽여.
연예인은 뜨자마자 이렇게 알려주는 거 아니야 타비님. 만약에 이 춘향이 오리였다? 지금 우리 애기 듣고서 이제 추측을 했을 거 아니야. 아 이미
그치 그치.
레트야 너 처음부터 어. 나랑 같이 있었잖아. 왜 자꾸 나한테 뭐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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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게 아니라 다 지금 아 타비님이 연예인 죽자마자 연예인 죽었다 하고 다녀가지고.
어,
어.
한 명을 찾았습니다. 리제님.
네?
이 네 명 중에 그게 있나요?
죽은 사람?
왜 둘만 아는 얘기함?
어?
그니까 왜 둘이서만 아는 얘기만 함?
아니야 이거 그
아니 점내야 그게 무슨 소리니?
아니 아니, 아니 블러님 저 너무 몰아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시체를 앞에 두고 잔치 벌이고 있길래 뭐 하는 거지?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 근데 이게 바, 물어봤을 때 바로 나와야 하는데 뉴비라서 이게 다, 여러분들
뭘 물어보고 싶은 거?
뭐?
코렛트 아직도 모른대요.
야, 레트야.
어?
아니 이게 다들 모르는 척을 하는 건지 진짜 모르는 거.
진짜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니 근데 지금 셋 다 무슨 뜻인지 몰랐던 게 소름이 돋아.
난...
아니 레트 너 거기 있었잖아.
레트 너.
아, 난 템템이 수상해.
그러면 그냥 대답이 늦었어.
갑자기 나 내 탓을 함 탬탬버린.
아니, 네가 멍청한 게 네 탓이지 내 탓이야.
리제 같아.
내 이름을 기억해줘.
리제님은 일단 아니고.
아니 왜 연예인인 걸 눈치를 못 챘어?
언니 딱 보여줄게.
응?
언니 여기 반대편 가봐. 여기서 동그라미 세모 이런 거 하고 있어봐.
템템버리님, 코레트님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당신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맞고라를 거셨거든요.
뭐 갑자기 날 왜 죽여?
너 왜 갑자기 날 몰아세운 거야, 탬탬버린?
아니 개억울한 게 지가 멍청해가지고 아니 멍청한 그건 그거잖아 라고 했더니 왜 나 몰아가? 이러는 거야 어쩌라는 거야?
내가 내가 왜 멍청한 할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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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laughs> 나, 나, 그럼, 그럼 건너뛰기 하죠. 미, 미안합니다. 예, 오해, 오해 풀었어요, 부모님.
그래, 사과했으면 됐어.
템템아, 내, 내 사과를 받아줘.
근데 진짜 나빴다. 저걸 안 받아주네.
사과해.
사과해! 아니 왜 저래? 어 무서워.
저거 미쳤나. 아까 정답. 위아래.
오케이 오케이.
어? 와 뭐야?
뭐야 꼴랑이님.
어? 이거 그거다. 초능력자가.
어 초능력자인 것 같은데?
그거 보고 보안관이 화들짝
어어어어. 그렇게 살았다. 이거 그 탑이다 그러면.
나 아닌데?
타비님은 직업 뭐예요?
저 조류관찰자요.
어? 그럼
그러면은 직업 하나씩 까보.
점내랑 나랑은 계속 대화 중이었어. 저 블러만 조용했잖아.
있었어.
나는 리제가 오린 거를 발견했는데? 직업을 아, 까, 까면 되지 않을까?
나는 차원 여행자야.
나는 한탕주의자.
춘향 언니가 확인해줬어.
그럼 부모님이네.
아니 내가 리제를 잡았다고 이 사람아.
오리로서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수도 있지 중립이니까.
넌 뭔데? 넌 뭔데?
나는 캐나다 거위야.
어?
캐나다 거위?
일단 타비 템템은 절대 아니야. 붕춘 중에 하나야.
아니 근데
아니 내가 리제를 잡았다고.
초능력자가 그 썰 때 말을 잘 못하잖아. 근데 점내랑 나랑 대화 중이었다니까? 그다음 나 움직이면서 있었잖아.
근데 언니는 프로게이머잖아.
아니 초능력자가 그게 점내 그게 아니야.
아니야 근데 입이 막히는 게 맞아. 이거 부모님이 맞는 것 같아.
어.
아니 내가 리제를 잡았다고 이 사람들아. 야 탑이다.
아니, 뭔 소리야? 난 아니야.
아니 타비는 뭐 하는 거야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이거
어, 뭐야 뭐야 불 꺼졌어. 어 무서워. 템템님
잠깐만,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어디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춘향님 여기로 여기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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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신고 신고 신고하러 가자.
이거 일단 불러다 불러다 불러다.
사람 죽여.
우리 오, 이분의 일 확률이야 타비님, 그지?
아니 근데 점례야 너가 잘 모르는 건데 초능력자가 그 멀리서 초능력을 쓸 때 그 영혼 이동돼서 거기 화면만 보고 있어. 근데 내가 너랑 움직이면서 대화를 하고 있잖아.
움직일 수 없기는 해요. 그 말이 맞기는 해.
그럼 블러잖아 점례야.
아니 어떻게? 근데 근데 붕어면은 리제님 왜 담갔어?
근데 이게 붕어님이 중립이니까 리제를 손절쳤을 수도 있기는 한 거 아니에요?
네.
본인이 이기려고? 아닌가?
네. 잘 모르겠어요.
잠깐만, 붕어가 저렇게 멍청한 거 보면 붕어 아닌 것 같은데?
네.
아니 점례 일부러 저렇게 말하는 거잖아.
이 게임 버그다! 이, 이 게임에 내가 알았어.
잠깐만.
오리가 없어.
어, 아무도 없는 거
거야. 야, 딱 알았다, 딱 알았다. 가위바위보 하면 되겠다. 삼, 이, 일.
가위.
뭐, 뭐.
아 장난 아니야!
Delay delay.
Delay 이러네.
그럼 이렇게 하자. 우리 여기 네 명 다 겹쳐있고 찔러봐. 안 누른 사람이 범인이야.
야 버그 아니야 이거? 설마 네 명 다
아니 이거 왜 아무도 안 죽은 거야?
언니 진짜 진짜 진지하게 물어볼게.
나 아니라고.
언니 진짜 다 걸고 아니야? 나 알았어 누군지.
나 음식 줬어.
뭔데?
나
모자란가 봐.
주지 마 주지 마. 차라리 이렇게 살자.
맞춰요. 맞춰요. <laughs> 나 왜 신고했지?
나 드디어 모든 걸 깨달았다. 기다리게 해서 진짜 미안합니다. 그 지켜보고 있는 여러분들 진짜 저 모든 실마리가 다 풀렸어요. 저 알았습니다.
사람 다 죽고 나서.
맞아.
언니가 초능력자가 맞아요.
나 초능력자 아니라고! 아니야. 캐거를 타비가 지금 쓴 거 아니야? 왜냐면 블러가 캐거였잖아.
아, 딱 알았다. 그러면은 이춘향이다. 이춘향.
춘향이다. 춘향이다 이거.
캐거가!
아, 시민이란 말이야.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아 진짜 너무 어렵다.
템템아 힘들었지? 이해할게.
저 이제 그 발언권 줄일게요.
맞아.
아니 근데 진짜
입을 봉인하는구나.
줄일게요.